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 할 것은 지문, 이 거짓말 탐지기인데요. 이거 친구들한테 좀 많이 써먹어보세요. 그러면 전혀 안 됩니다. 그냥 이거 거짓말밖에 안 나요. 내가 넌 좋아하는 사람 있어? 아니, 없어. 이렇게 딱 하고 지문 딱 눌러요. 지문 부분에 딱 그렇게 누르고 있으면 돼요. 샵 누구서 뭔도 어쨌든 다 하면 거짓말이 나와요. 이렇게 대박이죠. 아, 너 좋아하는 사람 없지? 응. 너 좋아하는 사람 있지? 응. 이러면 살짝 꼬이는 거예요. 응? 아니, 알아라. 거짓말 나온 것 같은데. 약간 넌 사람이 아니지? 아니야. 난 사람이지. 네가 사람이 아니었다니. 왔다. 딱 한 번 더 누르면 돼요. 넌 좋은 유튜버지? 맞아. 아니, 아니야. 난 좋은 유튜버가 아니야. 넌 좋은 유튜버가 아니지? 아니야, 난 좋은 유튜버야. 하대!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약간 좀, 어차피. 넌 천재다. 시청자 여러분들은 천재입니다. 우리 초콜릿들은 천재다. 쿠키에 초콜릿. <laughs> 초콜릿 쿠키 맛있는데. 초콜릿 분들 사랑합니다. 네, 써먹으면 딱 되겠습니다. 저는 오늘 이거 안 할 거예요. 그냥 여러분들 알려주기 위해 일단 해놨고요. 매드러너. 사실 본 거는 매드런. 본을 매드런. 매드러너. 케이크 좀 다른 거 없나?
네. 캐릭터부터. 야, 너무 괜찮을 것 같아. 일단 전 연습 그딴 거 패스. <laughs> 이 여자네 진짜. 얘 근데 속도가 되게 빨라. 걷는 거에 비해. 할아버지하고 걔는 뛰는데도 얘하고 비슷한 거야? 더 여자. 두 갓. 여자는 사람이 보다 아니다. 아! 응, 개못돼. 근데 여기 진짜 점프 안 떠도 돼요. 끝까지 갔다가 점프, 점프, 저 점프, 기다렸다 점프. 조용히. 조용히 해. 여기 내 방송이야. 오예.
나도 나 방송할 거야.
으아!
나도 나 방송해야지. 지금 당장 떨어진다.
예.
피해야 돼 이거.
얘들아 너, 어. 아. 어렵다. 와.
오빠가 등을 따르고요. 맨날 홀라이라고
뭐지, 왜 얘로 하니까 잘 되지?
홀라이고요. 이 오빠는 저가 동생이고 이 오빠가 저의
조용히 해. 아, 예.
오빠 하고 싶단 말이야. 응.
응, 김띠. 이게 아, 시끄러. 깼다. 야, 얘로 하니까 잘 되네. 아, 시끄러, 시끄러. 다음 게임. 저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요, 이 다음은.
정글이긴 한데. 안 돼. 어렵다. 오케이. 동생쿤, 조용히 해주세요.
왜요?
응. 그, 튄다. 아, 점프 안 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. 응.
지금 해보겠습니다.
조용히 해.
나도 방송하고 싶어.
거짓말.
왜?
넌 모비즌 없잖아.
응.
아, 더블 점프했어. 있나? 더블 점프? 있긴 있네.
나.
어쨌든 저 친구 말은 무시해 주시고요. 나보다 게임도 못하면서, 나보다 게임도 못하면서, 나보다 게임도 못하면서.
나 친구가 아니라 난 동생인데요. 안녕하세요. 전 민규리 오빠.
안 돼! 조용히 해. 제발. 저 입방전이 문제야. 나 방송할 때 저렇게 입방정이 문제야. 아, 맞다.
반성하고 있는데.
으아.
나 오빠가 하는
저 지는 잘 살았다.
뭐야?
너 여기도 못 왔잖아. 여기 어려운데 생각외로 되게 어려워 여기. 생각외로 되게 어려워요.
여긴 제 어렵지 않,
저 마지막 부분이 제일 어려워요. 거의 오지게 쉬워요.
여기 어렵지.
저 매드러너 1단계인데 저희 오지게 쉬워요.
그,
원래 매드러너 하려도 한 게 아니라 원래 보는 역시 러쉬죠. 개미들. 근데 왜 자꾸 본이 바뀐 것 같지? 저거 1단계 사기법 아는데. 동생 덕분에 알았어요.
나 너무
그래, 너 정말 못한다.
저녁 계속 연습을
조용히 해. 넌 딴 데 가세요. 제발 epic, epic.
나도 다른 데서
아, common이다. 괜찮네, 이거? 여기 내 방이야.
맞다. 동생이 살짝 무식한 기가 있어서, 아, 사람이 비해보는 거 아닐까. 아따, 네가 좀 무식함을 좀 줄여라.
그거 뭐야?
나 100%인데. 맥발입들.
좋겠다, 좋겠다.
그렇지? 좋겠지?
아니, 안 좋겠어.
너보단 잘해서 좋겠지?
아니.
너 이거 하지도 못하잖아?
아니, 할 수 있는데.
동생하고 이렇게 신경전 보여주는 것도 재밌다. 아, 왜 이렇게 집중이 안 되지?
방송하고 있는데 뭘 재밌다는 거야?
넌 그럼 조용히 해.
방송이 재밌다는 거야?
아따, 넌 진짜.
방송.
뭐, 야, 네가 오빠가 가짜로 말하는 줄 알지? 진심이야. 79. 79 같다. 아유, 거기까지밖에 못 갔냐?
갈 수 있어.
거짓말 딱 적혀있네. 머리에. 하. 근데 BGM 원래 이 BGM이었나? 살짝 달라진 것 같기도 한데. 그래서 역시 보는 원래 이런 시간이었습니다. 왜 이렇게 유튜브 보고 싶지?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시고요. 또 제가 했으면 좋겠는 약간 게임들 여기 적어주세요. 댓글에. 저는 검토하는 거 안 됩니다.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뿅!